1960년생 경자생은 경금과 자수의 기운을 받아 태어난 사람입니다. 경금은 날카로운 금속의 성질로 결단력이 뛰어나며 명확한 판단력을 의미하고, 자수는 지혜롭고 민첩하며 상황 판단이 빠른 기운을 상징합니다. 이런 기운을 타고난 경자생분들은 대체로 현명하며 현실적인 판단을 잘하는 편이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성실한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매우 실용적이며 합리적인 성격 덕분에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강한 현실주의적 성향은 때로는 융통성을 떨어뜨릴 수 있으며 지나친 원칙주의로 인해 주변 사람들과의 마찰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감정 표현에 다소 서툴러 내면의 감정을 충분히 표현하지 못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이러한 점 때문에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해가 생길 수도 있으므로 평소에 마음을 조금 더 부드럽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25년은 경자생에게 있어 전환과 정리가 중요한 해입니다. 특히 5월의 운세는 변화와 안정 사이에서 중심을 잘 잡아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너무 과감한 시도보다는 현재의 상황을 잘 점검하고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재정적인 면에서 볼 때 작은 수익은 얻을 수 있으나 큰 수익을 기대하며 과감한 투자를 하는 것은 위험 요소가 많습니다. 새로운 투자보다는 기존에 해오던 재정 관리를 유지하면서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새로운 계약이나 거래는 신중히 접근한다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겠지만 지나치게 욕심을 내거나 서두르게 되면 예상치 못한 장애물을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사나 직장 이동을 생각하고 있다면 5월에는 신중히 결정해야 합니다. 이동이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니지만 굳이 움직이지 않아도 된다면 현재 위치에서 안정감을 찾는 것이 유리합니다. 만일 이동이 꼭 필요하다면 서남쪽 방향이 가장 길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운은 특별히 나쁘지는 않지만 체력적인 부분에서 과로로 인해 다소 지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체력을 유지하려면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지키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평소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다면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걷기 운동 등을 통해 건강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5월에는 특히 인간관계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경자생은 원래 감정 표현이 다소 서툴 수 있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해가 생기기 쉽습니다. 가족이나 직장 동료, 친구들과 대화를 나눌 때 조금 더 마음을 열고 부드럽게 접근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보다 대화와 소통에 신경을 쓰면 오해를 방지할 수 있고 더 나아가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경자생에게 있어 5월은 전체적으로 크게 나쁘지 않은 달입니다. 하지만 급격한 변화나 욕심은 자제하고 현재 자신의 위치를 잘 점검하고 내실을 다져나가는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용히 다가올 미래의 기회를 준비하는 시기라고 생각하고 차분하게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면 뜻밖의 좋은 기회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경자생의 행운을 높여줄 수 있는 색상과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경자생에게 어울리는 행운의 색상은 청색과 회색입니다. 이 색상들은 마음의 안정과 집중력을 높여주는 기운이 있어 경자생의 성향과 잘 어울립니다. 행운의 숫자는 4와 9입니다. 이 숫자들은 5월에 경자생에게 긍정적이고 좋은 에너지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5월 경자생에게 특별히 행운이 따르는 날짜를 알려드립니다. 5월 4일 일요일. 이날은 경자생의 행운 숫자인 4와 잘 맞아떨어져 금전적인 이득이나 작은 행운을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특히 이날은 가정 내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으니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더욱 좋습니다. 5월 9일 금요일. 이날은 두 번째 행운 숫자 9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중요한 결정을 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재정적인 결정이나 서류 계약 등을 진행할 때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5월 15일 목요일. 이날은 인간관계의 운이 특히 강해지는 날입니다. 소통이 원활하고 주변 사람들과 좋은 분위기를 형성하기 쉬우므로 그동안 껄끄러웠던 사람과의 관계 회복을 시도하거나 새로운 만남을 갖기에 좋은 날입니다. 5월 20일 화요일. 경자생이 자신의 건강과 내면을 돌보는데 최적의 날입니다. 마음의 안정을 찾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여행이나 휴식, 가벼운 운동 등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5월 28일 수요일. 이날은 재물운과 사업운이 동시에 상승하는 날입니다. 업무적으로 좋은 성과를 얻거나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크며 기존에 진행해오던 일에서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25년 5월의 경자생은 무리하지 않고 차분히 자신의 위치를 지키며 내실을 다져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감정적인 표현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면서 주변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 안정적인 생활 속에서 기회를 기다리는 지혜를 발휘하시기를 바랍니다. 스스로의 강점과 약점을 잘 이해하고 현명한 선택을 통해 5월 달을 잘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행운과 행복을 기원하며 더 좋은 기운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 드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